예, 아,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오늘은 사룡 포르삭스를 잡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이거는 피아 퀘스트, 어, 동침의 처녀 피아 퀘스트 후반부에 보스로 나오는 사룡 포르, 포르삭스고요. 예, 어, 트로피 목록에 있어가지고, 예, 만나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아, 그 동침의 처녀 피아랑 이렇게 동침의 꿈에 들어가게 되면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어, 뭐야? 어우, 번개가 빠직빠직. 어, 노. 피는 잘 까지네요. 오우, 야, 나도 야, 피가 쭉쭉 나간다. 아, 사거리가 짧네, 또. 그렇게 먹었네, 그렇게. <laughs> 그러게 됐어. 에, 사룡의 추억. 이번 새 또 패치가 됐는데, 이번에, 박, 이, 뭐야, 제 장비는 너프되지 않았습니다. 다행이겠네요. 아, 다행이네요. 피아는 이제 죽은 걸로 끝난 것 같고요. 에, 와, 죽으면 이제 수복룬, 어, 다시 일로 오면 피아 장비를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입진 않겠지만 뭐 컬렉션이죠. 어. 예, 피아의 후드, 피아의 로브. 예.
피아의 후드. 어, 중량은 가벼운데, 어우, 너무 얇어. 예, 이렇게 사룡, 사룡 포르삭스, 예, 뭐 그냥 쉽게 클리어 했습니다. 역시 너프되지 않았지만 사기무기 성소의 턱의 선택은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오늘 보스도, 어, 이렇게 또 잡았습니다. 다음 보스 또 영상 찍도록 할게요. 안녕.